안녕하세요, 췌이야TV입니다. 또 이렇게 SBD에서 또 이렇게 옷을 저한테 감사하게도 보내주셔가지고 unbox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Unboxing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떨어졌네. 오씨. 아, 됐습니다. 자, 주소 안 보이게. 이거 주소 보이면 안 됩니다. 주소 안 보이게. 아! 실패. Unboxing 실패. 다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아! 자, unboxing 성공했습니다. A42. 네, 상관없습니다. 이건 아무 상관없어가지고. 그 다음에 샥스 언더테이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또 긴 샥스, 네, 노원 유캔스의 캐노바리스 홍리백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 뭐지? 이거 왠지 이거 손목 보호대 같아. 손목 보호대 감사합니다. 아, SBD, 네, 전용 타이츠 감사합니다. SBD arm sleeve, arm 이 팔에 끼는 겁니다. Arm sleeve 감사합니다. 요즘 이번에는 이거 보라색으로 다 이렇게 통일을 했네요. 네. 그 다음에 SBD knee sleeve 감사합니다. 이쁘네요. 색깔 이쁘네요. 예, 생각보다 괜찮네. SBD 티셔츠 X-large 사이즈로다가 감사합니다. 티셔츠 색깔 이쁘네요. 감사합니다. 또 티셔츠 하나 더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또 많이 보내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췌이야TV입니다. 오늘 두 번째 unboxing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또 팀코리아에서 제가 이게 여기 옷이 굉장히, 옷이 여기 거는 빨아도 그냥 대충 놔둬도 옷이 굉장히 쭈그러들지도 않고 굉장히 좋습니다. 무슨 기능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좋아요. 네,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거의 한 10년 전부터 이건 굉장히 자주 입고 있는, 예, 브랜드는 아닌데 팀코리아, 여러분도 여기 팀코리아 여기 주소 있죠 지금? 여기 사이트 들어가시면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한 장에 약 2만원 정도, 예, 정도 하니까 여러분도 한번 구입해 보세요. 한 사이즈 정도 up해서 산 거 추천드립니다. 바로 unboxing. 아, 이거 개발공사 티셔츠랑 똑같네요. 네, 감사합니다. 120 사이즈. 최대한 120 사이즈입니다. 아, 이거 새로 나온 거네요. 이거 신상 120 감사합니다. 아, 이건 신상은 아닌데 검정색으로 여기 이거 제가 좋아하는 티셔츠입니다. 이거 감사합니다. 이 티셔츠 이쁜데 이거.
기본 코리아 감사합니다. 매장 굉장히 많이 보내주네요. 계속 나와. 맨투맨 코리아 맨투맨 감사합니다. 맨투맨이다. 다. 이것도 이쁘네. 또 코리아 맨투맨 감사합니다. 잘 입겠습니다. 언박싱 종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췌이야TV입니다. 지금 야간운동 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직은 한 발씩 한 발씩 계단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한 발씩 두 발로 내려가고 싶네요. 좀 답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훈련하기 전에 땀을 좀 내주기 위해서 가볍게 10분 정도 사이클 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펜싱 금메달 결정전 하고 있어요. 펜싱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135도 정도 나와가지고 이거 사이클 타는 거 정도는 가능한 정도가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못 냅니다. 예. 선수들이요. 그렇죠. 오늘 한 10분 처음이니까 10분 정도만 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역도장 들어와서 훈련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훈련 부위는 상체, 가슴 쪽하고 팔, 그리고 재활, 무릎 재활 같이 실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밥스! 아이템 착용하고 한번 보자. 세, 세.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지금 현재는 저기 도쿄올림픽 기관입니다. 저희 우리나라 역도 선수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코리아 우라! 힘들어. 오늘 웨이트를 좀 많이 해가지고 오늘 재활훈련은 일단 짐 볼로 하프 스쿼트 쫙 가볍게 그냥 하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스쿼트 하기 전에 각도를 먼저 조금 내주시는 게 좋아요. 무릎 재활할 때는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내려갑니다. 천천히.
지금 저도 잘 안 되는데 인위적으로 자꾸 이쪽 무릎에다 체중을 실으려고 해야 돼요. 아! 아, 살람 알레이쿰. 오늘 야간 훈련 여기서 마치고 지금 바로 프로틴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아는 얼티밋 포텐셜에서 나온 프로틴을 한국산, 국내산 제품을 먹고 있습니다. 물은 약 400ml 정도. 그래서 한 숟갈, 두 숟갈, 네, 이렇게 딱 타가지고 이렇게 통 흔드는 것도 전화번 훈련이기 때문에 양쪽으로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흔들어줍니다. 다 흔들었습니다. 자, one shot no break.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 드신 다음에 주문 한번 외워주세요. 흡수되라. 감사합니다.